제로엑스가 오늘도 꽤 강한 흐름을 보여주고 있습니다. 지금 현 시간 열 시 오십삼 분 현재 약 사 퍼센트 가까이 상승을 하고 있는데요. 자, 제로엑스 어제 제가 여기서 역 헤드앤숄더로 위로 볼 수 있다고 말씀을 드리면서 이 자리를 드렸었는데, 지금 현재 이렇게 좀 내려오면서 위로 또 역 헤드앤숄더가 만들어지고 있습니다. 자, 오늘 저랑 같이 제로엑스 차트에 대해서 한번 더 분석해 드릴 거고요. 그리고 두 번째는요, 여러분들 대응하는 방법부터 해서 신규 진입가까지 알려드리도록 할 테니까요. 여러분 이 두 가지 여러분들 영상 끊어보지 마시고 처음부터 끝까지 함께 하셔야 실수하지 않으실 수 있습니다. 자, 보시기 전에 구독, 좋아요, 알림 설정 꼭 부탁드리고요. 특히 좋아요 누르는데 이 초밖에 걸리지 않습니다. 일 초, 이 초, 자, 꾹꾹꾹 눌러 주십시오. 자, 그리고 이거 우리 구독자분들 모두 신청하셨는데 지금 처음 오신 분들은 생소하시죠? 제가 직접 제작한 코인 기법, 코인 기법 강의 자료가 있습니다. 총 이백 페이지 규모의 전자책인데요. 육십육만 원이었다가 한시적으로, 한시적으로 무료로 드리니까요. 우측에 고정된 번호로 문자, 문자 삼 번 보내주시면 받으실 수 있습니다. 이거 소진되면 받으실 수 없으니까 빨리 신청하셔야 됩니다. 자, 제로엑스 어제 제가 이 부분에서 매수 타점을 드렸습니다. 자, 이 부분에서 이렇게 올라가는, 흔히 말해서 역 헤드앤숄더라고 하죠. 이게 이렇게 어, 어떤 저항선을 이렇게 내려오는, 예, 이게 헤드앤숄더죠. 헤드앤숄더 패턴인데 아래에서 발생하는 역 헤드앤숄더는 자, 이렇게 올라가는 이런 흐름을 보이는 이런 역 헤드앤숄더 자리가 이런 부분에서 지금 저가 부분에서 계속 나타나고 있습니다. 여러분들 이 모습을 잘 기억해 놓으셔야 되는데, 비록 드린 자리가 무너졌더라도 제가 큰 그림을 확인시켜 드리지 않습니까? 제가 월봉에서 일단은 방향성을 확인하고 드리는 자리이기 때문에 여기서부터는 반등 확률이 높다는 거, 그러니까 조금씩 깨지더라도 매수 매수 매수로 모아가야 할 자리라는 거, 그 가격이 바로 칠백이십 원 부분, 칠백이십 원 부분, 바로 오늘 이런 가격입니다. 단 월봉에서 보시면 백 원, 이백 원 차이가 참, 어, 조금 뭐랄까요? 이 차이가 그렇게 크지가 않습니다. 십 원, 이십 원 차이처럼요. 그렇기 때문에 딱 칠백이십 원이라고 하고 칠백십 원에 손절하기보다는 넉넉하게 여기서 모아 가셔야 되는데, 조금씩 깨지더라도 밑에서 계속 이렇게 역 헤드앤숄더 자리가 나온다면 이 부분에 대해서 여러분들 의심을 가져야 된다는 거죠. 계속적으로 빠질 거였으면 이렇게 한 번에 빠지지, 또 여기 저점에서부터 역 헤드앤숄더로 이렇게 예, 계속적으로 이런 반응이, 이런 모습이 나타나지 않을 테니까 말이죠. 그래서 여러분 오늘 대응 방법은요, 이 부분 육백칠십오 원, 육백칠십오 원 저점 대응을 하시고 이 부분에서부터도 모아가시면서, 혹은 여기를 이렇게 뚫는다면 칠백이십을 뚫고 이렇게 간다면 다시 이 부분에서도 매수 타점이 될 수 있으니까요. 아무튼 제일 중요한 월봉에서 칠백이십 원 이하에서 칠백이십 원 이하에서는 모아 보실 수 있는 아주 좋은 자리다라고 말씀을 드릴 수가 있겠습니다. 코인 불장이 되면서 바야흐로 밈코인 열풍이 불고 있습니다. 페페코인, 페페 밈코인 같은 경우 고작 이십칠 달러 투자로 오천이백만 달러 대박이 터진 사건이 있었죠. 여러분, 오백이십 달러가 아니라 오천이백만 달러입니다. 거의 육백억이 넘는 초대박이 터진 것이죠. 이십칠 달러면 얼마입니까? 우리 돈 삼, 사만 원 정도로 육백억이라니요. 이런 사건, 믿기지 어려운, 믿기기가 어려운 이런 사건들이 실제로 지금 코인 시장에서 일어나고 있습니다. 바로 이 코인이 개구리 페페의 코인이죠. 약 이십칠 달러를 투자해서 페페를 구매한 이 고객이요. 약 육백 일간의 휴면 상태를 유지하다가 최근 활동을 했는데 아마도 자기가 페페코인 산 것을 깜빡한 것 같습니다. 그렇지 않고는 이 돈이 육백억이나 불어나는 동안 매도를 참을 수가 없었겠지요. 이 투자자는 그래서 백구십만 배, 무려 백구십만 배 이상의 수익을 거두었다고 합니다. 여러분, 밈코인에 대해서 알고 계십니까? 이거 유명하죠? 도지코인 모델이 된 시바견입니다. 욕 아닙니다. 일본의 시바견이라는 그런, 어, 아주 귀여운 강아지죠. 한 블로거가 개인 블로그에 이 사진을 올렸습니다. 그런데요, 이 사진이 사람들의 화제거리가 되면서 도치라고 부르면서 밈으로 발전하게 되는데요. 밈은, 밈이란 것은 누구나 쉽게 이해하고 변형하고 복제하고 퍼뜨릴 수 있는 문화적 요소를 말합니다. 밈코인은 특징이 있습니다. 주식과 유자, 유사하게 원래 처음 코인이 발행될 때는 일반적으로 한도가 정해져 있죠. 예컨대 비트코인은 이천백만 개가 한도입니다. 더 이상 늘어나지가 않아요. 그런데 밈코인은요, 도지코인처럼 생산 총량이 정해져 있지 않거나 무제한에 가까울 정도의 분량이 유통이 됩니다. 따라서 시바이누에 사백만 원을 투자해서 무려 일조 원을 벌어들이는 믿기 어려운 일이 현실이 되기도 하죠. 이런 사건도 있었습니다. 래퍼 드레이크가요, 팬에게 농담을 한마디 했더니 솔라나 기반 밈코인이 하루 만에 삼백오십 퍼센트가 오르는 기염을 토한 이런 사건도 있었습니다. 이 밈코인은요, 아니타 맥스윈이라는 코인인데요. 래퍼, 래퍼가 어, 안경 쓴 소녀 캐릭터인 아니타 맥스원 그림이 있는 모자를 보여주면서 아니타 맥스윈이 자신의 분신이라는 농담을 했죠. 그러자 하루 만에 삼백오십 퍼센트가 오르는 믿기 어려운 일이 일어나 버리고 말았습니다. 이런 사건은 일론 머스크도 아주 아주 유명하죠. 이제 베이비 도지코인 트윗 한 방에 이백구십 퍼센트가 상승하기도 했습니다. 또 하나 아주 아주 유명한 사건이 있는데요. 자, 이게 실제 지갑 주소입니다. 지갑 주소인데 시바이누 코인에 구백만 원 투자로 아, 약 일 년 만에 무려 칠조 원의 거부가 등장한 이런 사건이 실제로 일어났습니다. 구백만 원 투자로 칠천만 원이 아니고요, 칠억이 아니고요, 칠십억이 아니고요, 칠천억도 아니고요, 무려 칠조 원을 벌어간 이런 사례가 밈코인에서는 실제로 일어나고 있는 사건입니다. 여러분, 이런 코인이 이천이십오 년 일월 이십일 트럼프 취임 이후에 과연 밈코인 열풍이 불어올지 기대가 굉장히 많이 되고 있습니다. 여러분, 단 백만 원을 투자해서 천만 원이 아닌 일억이 아닌 십억, 백억을 벌 수 있다면, 백억을 벌 수 있다면 어떡하시겠습니까? 백만 원 투자하시 않으시겠습니까? 이천이십오 년 밈코인을 주목해야 합니다. 그게 바로 여러분들의 인생을 송두리째 바꿔놓을 수 있는 기회가 될 것이기 때문이죠. 유망받는 밈코인, 페페 언체인드, 그리고 알고 계시는 도지, 캐슬랩, 크립토 올스타, 플로커즈 같은 이미 알려진 코인들도 많습니다. 하지만 밈코인에 싸다고 잘못 투자하다가는 아주 작은 금액이더라도 작은 금액이더라도 금액 전부를 날릴 수도 있습니다. 여러분, 비트코인에 이어 도지코인이 큰 게 상승해서 여러분들의 인생을 바꾸어 놓았다면 바로 이천이십오 년에는 어떤 밈코인이 여러분들의 인생을 바꿀 수 있을까요? 제가 하루에 수백 개의 코인을 돌려보면서 드디어 이천이십오 년에 백 배, 천 배, 만 배 갈 수 있는 그러한 코인을 드디어 발견했습니다. 여러분들이 알고 계신 일반적으로 밝혀진, 알려진 아, 그런 흔한 밈코인은 아닙니다. 단 십만 원 투자로 수천만 원 혹은 수억을 벌어갈 수 있는 그러한 밈코인, 여러분들이라면 투자하지 않으시겠습니까? 제가 지금부터 공개해 드리겠습니다. 하지만 저는 우리 구독자분들께만 감사의 인사로 공개를 해 드리고 싶은데, 이곳에서 코인의 이름을 밝혀버리면 유료방 악덕업자들이 악용할 수 있겠죠. 자, 악용하면 오르겠습니까? 그렇게 되면 오를 코인도 못 오르는 현상이 발생하게 될 것입니다. 그래서 신청하시는 분들께만 무료로 알려드릴 건데요. 여기서 제 개인 번호 공일공 오이칠육 구사사삼 번, 공일공 오이칠육 구사사삼 번으로 선물이라고 문자를 보내주십시오. 제가 구독자분들께만 드리는 선물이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공일공 오이칠육 구사사삼 번으로 선물이라는 문자를 보내주시는 구독자분들께 신속하게 이천이십오 년 대박날 밈코인 한 종목, 한 종목을 바로 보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투자하는 요령 방법도 안내해 드리겠습니다. 만약 제가 코인 정보를 드리면서 금전적인 요구를 한다든지 다른 요구를 하게 되면 여러분들 그냥 저를 차단하시고 싫어요 누르시면 됩니다. 다시 한번 알려드립니다. 공일공 오이칠육 구사사삼 번으로 선물이라고 보내주시면 됩니다. 문자 삼 번, 숫자 삼 번으로 보내주시면 제가 교육자료로 착각할 수 있기 때문에 이번에는 선물이라고 문자 보내주십시오. 여기서 아주 중요한 얘기 하나 더 해드리겠습니다. 여러분 코인 매매해서 부자 되고 싶으시죠? 매매 잘 하셔가지고 꼭 작은 적은 돈으로 큰 돈을 벌 수 있는 기회, 코인 시장입니다.
큰 돈으로 큰 돈을 벌 수 있는 시장은 예, 코인 시장에 어울리지가 않죠. 그런 부분은 이제 주식 매매를 하셔야 되는데, 자, 코인 매매의 장점은 적은 돈으로도 크게 불릴 수 있다는 장점인 것 같습니다. 그러나 여러분 실제적으로 어, 현실은 어떻습니까? 현실 막막하, 막막하시죠? 예, 지금이라도 사야 되는지, 혹시 이렇게 급등하는 코인들 보고 있으면 생각 어떻습니까? 막 이런 데서 들어가고 싶죠. 이런 데서 혹시 들어가고 계시진 않습니까? 제가 그런 분들 위해서 적어도 손실은 보시지 마시라고 특별한 선물 하나 준비했습니다. 자, 자, 제가 만든 특강 자료인데요. 총 이백 페이지 규모, 규모로 자, 작성이 되어 있습니다. 제가 직접 만든 기법, 코인 기법 강의입니다. 기존에 육십육만 원인데 어, 한시적으로 제가 무료로 나눠드리고 있습니다. 바로 이 자료인데요. 한 챕터당 한 이십 페이지 정도 됩니다. 이십 페이지 정도 되고, 여러분들 코인 매매함에 있어서 아주 기초적인 부분부터 시작을 하게 됩니다. 처음 매매하시는 분들은 아마 용어부터 익숙하지 않으실 겁니다. 이런 용어부터 해가지고 제가 알기 쉽게 정리했고요. 캔들의 시가와 고가 그리고 어, 종가 부분도 모르시는 분들을 위해서 캔들 설명 드렸어요. 이 캔들 설명 보시면 여러분들이 어, 캔들만 보고도 아, 오늘 하루에 어떤 변화가 있었는지 이 캔들에 녹여있는 그 심리를 개개인 매매하시는 분들의 그 심리가 녹아있는 캔들을 이해하실 수가 있도록 설명을 덧붙입니다. 결국에 이렇게 세력의 혹은 매매자들의 심리가 캔들 속에 다 녹아져 있는데요. 이러한 캔들이 여러 개 모여 있으면 드디어 이렇게 선으로 보이지만 캔들이 이렇게 어, 추세를 만들어 갑니다. 추세를 만들어 가는데 이렇게 확대해서 보면은 어, 아주 작은 캔들이 이렇게 모여서 어, 이런 추세를 만들어가는 모습을 관찰하실 수가 있습니다. 그러므로 하나하나의 캔들을 여러분들이 해석을 할 수가 있다면 이런 추세도 어, 어떻게 흘러가실지 갈지 해석이 가능합니다. 여기서 추가적으로 급등이 나올지 혹은 들어가서는 안 될 자리인지 급락이 나올지 이런 거 여러분들 스스로 구분하실 수 있게 된다는 겁니다. 지지선을 지지하면서 급등을 할지 깨질지 혹은 그와 반대로 저항선에서 계속 저항을 맞다가 돌파가 나올 것인지 혹은 어, 돌파 못하고 아래로 흘러내릴지 그 부분이 뭐라고요? 여, 여러분 결국에는 작은 캔들이 모여서 추세를 만들어가고 이렇게 추세선이 형성된다는 겁니다. 그래서 초보자들이 가장 많이 하는 실수가 이 추세만 보고 여기서 진입을 하려고 합니다. 그러나 캔들과 거래량을 보지 못한다면 이 추세를 아무리 잘 보더라도 예, 실패할 수가 있는 것이죠. 지금 여러분들은 제우스 코인 강의 입문편만 보고 계시는데요. 여기 총 이십이 페이지로 제작이 되어 있습니다. 입문편에서는요.
여기서도 세 가지 실전 매매법을 제가 제시해 드렸습니다. 아주 간단하지만 어, 여러분들이 이해하기 쉽게 쏙쏙 귀에 들어올 수 있을 정도로 큰 글씨로 제가 작성을 해 놓았습니다. 입문편에서는요, 캔들 해석하는 거, 그리고 거래량과 캔들의 조합부터 해서 캔들이 모여서 만드는 추세에 대해서도 공부를 하시게 되고요. 결과적으로 이 추세라는 게 캔, 캔들의 모양이지만 모여서 됐지만 이렇게 추세가 변하는 것도 결국은 캔들이 만들어내는 것이 이렇게 어, 오르다가 새로운 추세를 이렇게 만들어가고 여기서 매수 타점을 주기도 합니다. 이런 여러 가지 부분 추세에 대해서도 결과적으로 여러분들이 어, 공부하시면 고수가 될 수 있는 것이죠. 이렇게 이십이 페이지에 걸쳐서 입문편에 대해서 간단히 설명을 드렸는데요. 이, 이게 끝이 아닙니다. 여러분들은 앞으로 저와 같이 일 강에서 십이 강까지 배우시게 됩니다. 여러분들 이거 다 펼쳐보시면 각종 보조지표에 활용하는 방법부터 아, 코인 매매 정말 쉽지 않죠. 아주 길잡이가 되실 겁니다. 이거 다 한 번씩 읽어보시고 한 챕터당 한 이십 페이지 정도 되는데 총 이백 페이지 정도 그래서 해당이 됩니다. 아, 그러나 큼직큼직한 글씨로 제가 알기 쉽게 적어 놓았기 때문에 여러분들 금방 읽으시고 이해하실 겁니다. 아, 칼라로 프린트 하셔가지고 어, 식탁 옆에 베개 옆에 두시고 아침 저녁으로 한 번씩 읽어보시고요. 그리고 제 유튜브 영상 따라서 보시면 여러분들 실력이 분명히 크게 향상될 거라 저는 믿습니다. 제가 직접 심혈을 들여서 만들었기 때문에 여러분들한테 나눠주는 이유에 대해서 궁금하실 겁니다. 저는 여러분들한테 이렇게 나눠드리면서 저도 같이 사실 공부가 됩니다. 코인 매매 혼자 어려운 길을 가시는 거 절대 쉽지 않습니다. 저도 여러분들한테 코인 이렇게 매일매일 소개시켜드리고 지지와 저항선 잡아드리지만 같이 공부하는데 큰 힘이 됩니다. 그래서 저와 여러분들이 같이 성장했으면 합니다. 그랬으면 좋겠습니다. 그리고 한시적으로 무료 혜택을 드리기 때문에 만일 제가 여러분들한테 금전적인 어떤 요구를 한다면 여러분들은 싫어요 누르고 차단하시면 됩니다. 마음 같아서는 제가 첨부 파일로 올려놓고 여러분들한테 모두 다 드리고 싶지만 그렇게 되면 유료방 악덕 업주들이 악용을 할 수 있겠죠. 재가공해가지고 유료로 판매할 수도 있을 겁니다. 저는 제가 만든 자료가 이 차, 삼 차 재가공돼서 여러분들한테 유료로 누군가에게 제공되는 거 정말 싫습니다. 그래서 꼭 필요하신 분들께만, 신청하시는 분들께만 제가 드릴 텐데요. 신청하는 방법 간단합니다. 제 영상 하단에 댓글 열어보시면 주소, 어, 링크 주소 있습니다. 여기 클릭하셔서 자, 스크롤 하시면 자, 이렇게 체크하는 부분이 있습니다. 이런 부분 아무데나 체크하시고요. 중복으로 체크 가능합니다.
또 스크롤 하셔가지고 성함과 그다음에 연락처 적으시고요. 유튜브에서 채널에서 시청하신 코인 종목 적어내시면 됩니다. 여기 코인 이름을 적으시면 아, 요즘에 여러분들이 어떤 종목 많이 매매하시는구나 라고 제가 힌트를 얻고 저에게 많이 영상 촬영, 촬영할 때 도움이 됩니다. 그 다음에 그냥 제출 버튼만 내면 끝입니다. 이거 오 초밖에 걸리지 않습니다. 이번 기회에 무료로 꼭 얻으셔서 여러분 어려운 코인 매매 하시는 데 있어서 길잡이로 활용하시기를 바라겠습니다.